자, 민진아, 민진이는 네. 영어 공부하는 거 재밌어요? 네. 어떤 게 가장 재밌어요? 월드 배틀. 월드 배틀이 왜 재밌어요? 어, 음, 4만 2천 점을 넣으면 배지를 얻을 수 있고, 응. 기, 언제 기록한는걸 게임이 2달러를 받을 수 있고, 그래서. 아, 진짜. 진짜? 그렇구나. 네. 지금 민진이 최고 기록이몇 점이에요? 3,890점. 오케이, okay, 자 그럼 민진이 배틀하는거 보여주세요. 자, 도전! 도전. 우 오! 우 오! 우우우 오! 누구나 되는 영어. 아이들이 즐겁고 행복한 영어. 글로벌 리더의 시작. SIP 왕원입니다.